자, 여기 좀 앉아보세요. 지금부터 회사에서 살아남기 위한 아주 중요한 얘기를 좀 시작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의 뒷뒤를 노리는 그 사람들의 전략, 그리고 그걸 막아낼 수 있는 방어술에 대해서 말이죠.
아마 다들 한 번쯤은 있으실 거예요. 나는 분명히 일을 하고 있는데, 어, 저 사람은 뭔가 정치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찝찝한 기분. 그거 여러분 혼자만 느끼는 거 아닙니다.
네, 오늘 이 이야기는요, 온갖 풍파를 다 겪고 살아남은 베테랑, 바로 김 부장의 시선으로 한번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. 이분의 현실적인 조언이 여러분을 지켜줄 일종의 백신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파고 들어볼까요? 적을 막으려면 일단 적이 누군지부터 알아야 하잖아요. 그 사람들 머릿속은 대체 어떤 구조로 되어 있을까요?
공식이 있어요, 공식. 아주 간단합니다. 이 세 가지가 딱 버무려지면 우리가 아는 바로 그 유형의 사람이 만들어지는 거죠. 실력이 부족하니까 정면 승부는 피하고 싶고, 모든 게 자기중심적이니까 남을 이용하는데 거리낌이 없고, 그러면서 책임은 죽어라 지기 싫어하는 존재. 이게 바로 그들의 핵심 디엔에이입니다.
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포인트가 뭔지 아세요? 이 모든 특징들이 결국 딱 하나의 감정, 바로 불안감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. 실력으로 이길 자신이 없으니까 뒤에서 꼼수를 부리는 거고요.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늘 불안하니까 평판에 집착하는 거죠. 결국 이 모든 행동의 뿌리에는 열등감과 불안이 깔려 있는 겁니다. 심지어 스스로를 무슨 정교한 정치가라고 생각하는 것도 사실은 그 불안감을 감추려는 방어기제에 불과한 거죠.
자, 이제 이론은 알았으니까 더 실용적인 단계로 넘어가 보죠. 그들의 머릿속은 알았으니 이제 그들이 실제로 입에 달고 사는 말들을 들어볼 차례입니다. 잘 들어보세요. 말 속에 모든 힌트가 숨어 있으니까요. 솔직히 이 말 하는 사람 중에 진짜 믿을 만한 사람 본 적 있으세요? 신뢰라는 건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지 말로 요구하는 게 아니잖아요. 이 말을 듣는 순간 일단 경계 태세부터 갖추셔야 합니다.
하, 이거 진짜 아이러니의 끝판왕이죠. 이게 바로 가장 정치적인 사람들이 싸움을 시작하기 전에 던지는 선전포고 같은 겁니다. 나는 깨끗하다고 미리 선언해서 앞으로 자기가 할 모든 정치적인 행동에 대한 연막을 치는 거죠.
아, 이건 뭐 너무나 고전적인 수법이죠. 정부가 주는 이득은 자기가 챙기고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그 책임은 온전히 당신에게 떠넘기겠다는 아주 명확한 신호입니다. 절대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.
바로 이겁니다. 이 한마디로 모든 구두 약속을 무한정 리셋시킬 수 있는 그야말로 마법의 문장이죠. 상황이 조금이라도 불리해지면 언제든 이 말을 꺼내서 자신은 순식간에 피해자가 되고 책임을 회피하는 겁니다.
말은 뭐 얼마든지 바꿀 수 있죠. 하지만 행동은 그들의 진짜 속마음을 배신하기 마련입니다. 이제 그들의 말이 아니라 행동에 한번 집중해 봅시다.
이 표 하나가 모든 걸 말해주죠. 말과 행동의 이 엄청난 불일치. 겉으로는 협조적인 척하면서 뒤로는 철저히 자기 이익만 챙기는 행동. 이게 바로 그들의 생존 방식이고요. 이 미세한 엇박자가 바로 우리가 감지해야 할 일 차 경고 신호입니다.
특히 저 첫 번째, 결정적인 순간에 사라지는 거. 예를 들어서 뭐 보고 직전이라던가 문제가 터진 직후에 갑자기 자리를 비우는 사람들 있잖아요. 꼭 조심해야 합니다. 나중에 나타나서 꼭 이렇게 말하거든요. 어, 그런 일 있었어요? 전 몰랐는데.
자, 이제 위협이 뭔지 감지했습니다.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하죠. 어떻게 나 자신을 보호할 것인가. 지금부터 여러분을 위한 방어 전략을 짜드리겠습니다.
이 다섯 가지 원칙만 기억하세요. 이게 여러분 주위에 보이지 않는 단단한 방어막을 만들어줄 겁니다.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건 절대 금물이에요. 오직 시스템과 팩트, 그리고 기록으로만 상대를 하는 게 핵심입니다.
이 문장 그냥 통째로 외워두세요. 제가 정리해서 보내드릴게요. 이 말 한마디면 모든 애매한 대화들을 공식적인 기록으로 바꿔버릴 수 있습니다. 아시죠? 뒤통수 치는 사람들은 증거가 남는 기록을 제일 무서워하거든요.
직업적인 거리 유지를 위한 좀 더 구체적인 지침입니다. 그들에게 이런 정보는요, 그냥 단순한 이야기거리가 아니에요. 나중에 당신을 공격할 때 써먹을 수 있는 무기이자 약점이 됩니다. 절대 넘겨주지 마세요. 자, 이제 결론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표는요, 그 사람과 싸워서 이기는 게 아닙니다. 애초에 싸움의 대상이 되지 않는 것, 즉 그들이 감히 건드릴 생각조차 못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.
김 부장님의 마지막 조언이 이 모든 내용의 핵심을 정확히 꿰뚫고 있네요. 그냥 착하게 좋게 좋게 대하는 그런 수동적인 태도가 아니라 어떤 상황이 닥쳐도 대처할 수 있도록 미리 대비하는 능동적인 준비가 여러분을 지켜주는 겁니다.
그러니까 이 모든 방어 전략의 핵심은 결국 이겁니다. 진짜 힘은요, 맞서 싸우는 게 아니에요. 누구도 감히 건드릴 수 없을 만큼 흠잡을 데 없이 단단한 평판과 완벽한 업무 프로세스를 만드는 것. 그들이 장난을 칠 틈이 아예 없는 구조를 만드는 여러분의 프로페셔널리즘. 그게 바로 가장 강력한 방어막인 셈이죠.
이 얘기를 쭉 듣는 동안 머릿속에 스쳐 지나간 얼굴이 아마 한 명쯤은 있을 겁니다. 이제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여러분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.